의명의료재단이 청주시에 보낸 문서입니다. 법인 사정으로 청주노인전문병원의 수탁 계약을 포기한다는 내용입니다. 의명의료재단은 청주시의 삼 차 공모를 통해 지난해 십이월 말 청주노인전문병원의 새 수탁자로 선정됐습니다. 불과 석 달여 만에 손을 든 겁니다. 이 의료재단은 수탁 포기 사유로 노조의 고용승계 요구와 병원 내부 사정을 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료법인 의명의료재단에서 행정부장과 병원과 한 개의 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느닷없는 수탁 계약 포기 선언에 청주시는 황당하다는 입장입니다.
의명의료
시는 의명의료재단의 수탁 포기 의사를 내일 최종 확인한 후 사 차 공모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이사장님하고 통화는 해봤지만은 뭐 황당할 따름이죠. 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래서 내일 그 이사장님하고 내일 직접 만나서 그 사유라든지 그 내용에 대해서는 그 정확하게 진단을 해서 결정이 뭐 수탁 포기가 사실적으로다가 이루어진다라면은 그거는 시장님께 다시 보고를 드리고 그거와 관련돼서 사 차 공모하는데 그 계획을 수립을 해서 빠른 시일 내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청주시의 책임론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전국 공모를 통해 수탁 적격자를 찾았다는 시의 기존 입장과 정면 배치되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시 내부에서 검토한 청주 노인 전문병원의 기능 전환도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교부금 백억 원을 시가 반납하기 전에는 노인 전문병원의 기능 전환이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지난해 유월 문을 닫은 청주 노인 전문병원의 폐원 사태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최문영입니다.